기업 간 경쟁이 심화되고 상품 판매 전략이나 이미지가 기업 홍보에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면서 광고 및 홍보에 대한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어느 분야에서 일하든 사람들의 마음을 읽고 또 다양한 상황을 조율하는 커뮤니케이션 능력은 매우 중요한데요. 이번에 소개할 전공은 바로 공감과 소통의 시대에 꼭 필요한 학문, 광고 홍보 분야입니다. 광고 홍보 분야의 전공에는 무엇이 있고 또 선배들은 관련 분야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함께 만나보시죠.
산업화 시대, 더욱 체계적인 조직 구성과 소비자에게 한 걸음 더 다가서는 마케팅을 위해 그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는 광고 홍보 분야, 산업 분야, 그리고 공공부문의 운영에 있어서도 광고와 홍보 역량은 매우 중요한데요. 커뮤니케이션과 소통의 키워드가 중요한 현대사회에서 그 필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해당 학과 전공 후 진출할 수 있는 직업은 주요 직업과 융합 직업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주요 직업은 졸업 후 주로 진출할 수 있는 직업 혹은 해당 전공 특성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직무를 수행하는 직업을 의미합니다. 또 융합 직업은 현재 전공을 기초로 하여 타 분야의 지식과 기술, 역량을 추가로 습득하여 진출 가능한 직업을 말하는데요. 광고 홍보학 전공 후 진출할 수 있는 다양한 직업 중 주요 직업인 마케팅 피알 기획자, 그리고 융합 직업인 디지털 마케터, 방송 콘텐츠 마케팅 디렉터로 일하고 있는 선배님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광고 홍보학과 분야의 주요 직업으로 진출할 수 있는 마케팅 피알 기획자로 일하고 있는 선배님을 만나볼까요? 세계적으로 성장한 제품 뒤에는 창의적인 마케팅 피알 전략이 함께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마케팅과 홍보 영역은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번에 만나볼 분은 아이티 분야의 마케팅 피알 기획자로 일하고 있는 김경화 선배님입니다.
네, 저는 오투오 플랫폼을 서비스하는 주식회사 커머스랩이라는 기업에서 마케팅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업무를 크게 분류하자면 어, 효과적인 영업을 위한 전략 마케팅 영역과 홍보 마케팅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온오프라인 전반에 걸친 마케팅 피알 업무를 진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케터가 갖추어야 할 많은 자질 중에서 제가 가장 중요시하는 부분은 커뮤니케이션 능력입니다. 이러한 면에서 커뮤니케이션 분야를 전공으로 선택했던 것은 여러모로 제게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어, 설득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강의는 지금까지도 기억에 많이 남는 과목인데요. 공감을 통해서 각 유관부서와의 협조를 이끌어내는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배양하는 데 좋은 밑거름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서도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마케터에게 요구되는 가장 중요한 자질은 커뮤니케이션 능력, 그리고 보다 빠르게 트렌드를 읽고 시장을 깊이 있게 꿰뚫어보는 시각, 정확한 분석력, 핵심 업무에 대한 추진력 등이라고 생각합니다. 재학 시절에 다양한 구성원과 함께 진행했었던 공모전 출품이나 프로젝트 등의 활동은 작은 사회활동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현재 수행하고 있는 업무들과 많이 닮아 있습니다. 또한 홍보 마케팅 회사에서 미국 도넛 업체의 국내 브랜드 론칭 기획 및 진행을 단독으로 진행했던 일, 그리고 어학연수 또한 다방면으로 도움이 되고 있는 경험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경험들을 통해 필요한 자질들을 만들어가다 보면 입사는 물론 이후 실무에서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광고 홍보와 관련 지식을 기반으로 아이티 분야의 지식, 기술, 자격을 융합하여 진출할 수 있는 디지털 마케터로 일하고 있는 선배님을 만나보겠습니다. 기업 마케팅에서 필수로 떠오른 디지털 마케팅. 언제 어디서나 연결이 가능한 디지털 채널을 홍보와 마케팅에 활용한다는 점에서 새로운 기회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디지털 마케터 이환선 선배님을 통해 좀 더 자세히 알아봅시다.
디지털 마케팅이라고 하면 일반인들에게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피씨, 모바일, 그리고 기타 다양한 디지털 환경에서 기업의 목소리를 소비자에게 가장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가장 효율적으로 성과를 만드는 과정을 찾는 일을 디지털 마케팅이라고 합니다. 제 전공은 광고 커뮤니케이션이었는데요. 디지털이라는 새로운 영역이 등장했을 뿐이지 광고라는 것은 여전히 마케팅의 중요한 한 축입니다. 전반적인 광고 전략, 실행, 그리고 분석의 프로세스는 디지털에서도 기존 전통적인 광고에서도 동일합니다. 모바일 등 디지털 환경에 맞는 변화와 적용은 당연히 필요한데요. 가장 근본이 되는 이론을 갖추고 있다는 것은 어느 영역에서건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전공도 제게 그런 의미입니다. 디지털 마케팅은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매체와 비교해봐도 이미 티비 다음으로 가장 규모가 큰 시장입니다. 스마트폰의 대중화 이후 모바일 영역에서 마케팅이 크게 성장하고 있고요. 다양한 디지털 기기의 발달에 맞춰서 시장 수요는 점점 더 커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로 갈수록 디지털 기기의 활용은 높아지고 있는데요. 밀레니얼이라고 부르는 팔십 년대 이후 출생 세대는 방송 프로그램을 티비보다 스마트폰을 통해 더 많이 시청한다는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마케팅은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만큼 접근 채널이 되는 디지털이 마케팅에서 보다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당연하겠죠. 디지털 마케터로서 몇 가지 필요한 자질이 있습니다. 일단은 리서치 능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마케팅 대상이 되는 불특정 다수의 성향, 행동 패턴, 심리적 상태를 알기 위해서는 다양한 데이터를 참고해야 합니다. 따라서 각 숫자의 의미와 숫자 간의 관계를 이해하고 그것으로부터 추가적인 전략을 개발하는 것이 디지털 마케팅 성과 향상의 핵심입니다. 그 이외에 학창시절에 할 수 있는 다양한 일에 관심을 두고 많은 경험을 해보실 것을 권하고 싶습니다. 마케팅 활동에는 이미지, 글, 음악, 영상 등 다양한 소재가 필요합니다.
본인이 직접 모든 것을 할 수는 없겠지만 기획자 입장에서 전반적인 사항을 관리하고 아이디어를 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이 부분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마케팅과 광고는 사람의 마음을 잡는 일이니까요.
마지막으로 광고 홍보학 관련 지식을 기반으로 미디어 분야의 지식, 기술, 자격을 융합하여 진출할 수 있는 방송 콘텐츠 마케팅 디렉터로 일하고 있는 선배님을 만나보겠습니다. 한류 열풍과 에스엔에스 등의 영향으로 관련 마케팅의 중요성도 커지고 있는데요. 이번에 만날 분은 다중채널 네트워크 기획사 비디오 빌리지에서 마케팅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김현주 방송 콘텐츠 마케팅 디렉터입니다.
제가 하는 일은 커뮤니티 매니저라고 불리고 있는데, 커뮤니티 매니저는 컨텐츠 유통과 채널 관리를 맡고 있습니다. 네, 저는 광고 홍보과를 전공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만 해도 엠씨엔 기업이 시작하지 않을 때라서 그 마케팅 과목 내에서는 정확한 내용을 배우진 못했지만 지금 실생활에서 쓰고 있는 마케팅 단어는 어느 정도 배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전공 내에서 알게 된 지인들이나 교수님들을 통해서 도움도 어느 정도 얻고, 그리고 취업을 할 때 비전공자보다 조금 더 이해도가 빠르고 그 엠씨엔 기업에서 아무래도 전공자를 더 선호하다 보니 그런 점에서 도움이 많이 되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엠씨엔이 지금 현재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분야인 만큼 유튜브 분석표를 보고 분석하고 콘텐츠를 기획하는 디지털 마케터라는 직업이 지금 새롭게 각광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만큼 엠씨엔이 점점 크고 있으니 앞으로 엠씨엔이 점점 커질수록 유튜브 외에 다른 미디어 커뮤니티 채널을 운영할 줄 알아야 하고, 그에 대한 유통이라던가 마케팅에 대한 큰 그림을 그릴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현재 국내에서 멀티 플랫폼을 운영할 줄 아는 전문가가 많이 없다 보니 이 분야에서 실력을 쌓으면 굉장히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엠씨엔이 발전할수록 컨텐츠 마케팅 디렉터라는 직업이 확실히 비전 있는 일이라고 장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재학 시절에 에스엔에스를 주로 사용했는데요. 그 에스엔에스를 사용하면서 일 인 미디어를 자연스럽게 접하게 되는 만큼 그 일 인 미디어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찾아보다가 콘텐츠 마케팅 디렉터라는 직업을 찾게 되었어요. 국내에서 전문적으로 하는 분들이 드문 직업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떠오르는 직업으로 전문가가 되고 싶다면 도전해 볼 만한 분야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나의 전공으로 진출 가능한 더 다양한 직업 정보는 대학 전공별 진로 가이드 책자를 다운받아 활용하세요.
광고 홍보 분야의 경우 시장, 제품, 소비자를 분석하는 능력과 광고 및 홍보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구성하는 창의력이 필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협업이 많은 업무 특성상 폭넓은 분야에 대한 이해와 커뮤니케이션 능력도 중요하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학과와 직업에 관련한 내용은 워크넷에서 더 찾아볼 수 있으니까요. 잊지 말고 꼭 들어가서 확인해 보세요. 제품이 생산되고 소비되기 위해선 광고 홍보 분야를 비롯한 디지털과 융합된 직업의 수요는 꾸준히 늘어날 텐데요. 광고 홍보 분야의 매력 중 하나인 설득이 주는 미학의 세계 속에서 여러분의 미래를 가꿔보는 건 어떨까요?